그래서 252페이지부터 나오는 거 이제 마지막인데 <clears throat> 저번 시간까지는 우리 모평균 추정을 배웠단 말이야. 모비율을 추정을 하래. 자, 잠깐 복습하면은 모평균 추정이다. 모집단에서 어떤 하나의 표본을 뽑아가지고 뭐 표본의 크기가 n개다. n개의 자료를 뽑아가지고 그 하나의 표본에서 이거의 평균을 구한 거, 그게 표본 평균이죠, 그죠? 그 하나 표본의 평균을 구한 거를 뭐 x바라고 할 때 이 x바 표본 평균을 가지고 실제 모평균, 실제 평균을 정확하게 알 수 없고 그거의 범위를 적당히 정해서 한 요 정도 범위 안에 실제 모평균이 있을 거다 하고 예측하고 추정하는 거. 그게 두 가지가 있었죠. 95% 신뢰도랑 99% 신뢰도. 둘 다 표본 평균 x바에다가 적당한 값을 더하고 빼는데 95% 신뢰도로 추정할 때는 보통 1.96을 많이 쓰는데 1.96은 정확한 값은 아니라 그랬다. 거기다가 표본의 크기 루트 n분의 모 표준 편차 이거를 더해주고 1.96 곱하기 표본의 크기 n분의 모 표준 편차를 더하고 빼서 이렇게 구간을 정하면은 이건 신뢰도 95%로 신뢰 구간을 정한다. 그지? 99%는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이 1.96 대신에 보통 2.58을 많이 쓰더라. 그래서 그것도 정확한 값은 아니다. 루트 n분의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표본 평균 하나를 가지고 표본의 크기 n이랑 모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신뢰 구간 두 가지 정하는 법을 배웠단 말이야. 자, 모비율의 추정도 똑같아요. 자, 모비율. 자, 또 모비율 봅시다. 우리가 보통 뭐 모비율, 전체 모집단에서 어떤 특정한 특성을 갖는 그 사건의 비율을 소문자 P라고 많이 쓴단 말이야. 예. 쉽게 얘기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주사위를 던지는데 뭐 1의 눈이 나올 확률, 그런 확률과 같은 개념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도 실제 정확히 모비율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어떤 하나의 표본을 뽑았어, 그죠? 표본을 뽑아가지고 그 한 표본에서 어떤 특성을 갖는 사건의 비율을 알아봤대. 그걸 우리가 보통 표본 평균 P hat이라고 쓴단 말이야. 요놈이랑 X바랑 거의 같은 개념이야. 그러면 이제 한 표본에서 구한 이 표본 비율, 이걸 가지고 실제 모비율 P를 추정하는 거 똑같습니다. 95% 신뢰도랑 99% 신뢰도가 있는데 <clears throat> 똑같이 표본 비율 P hat, 표본 비율 P hat에다가 똑같이 뭘 더하고 빼주면 된다. 95%는 똑같아요. 1.96. 뭐 문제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자, 이제 이 다음에 뒤에 곱하는 것만 잘 신경 쓰면 되는데, 우리 표본 비율이 그 저번 시간에 왜 표본 비율의 그 뭐야 정규 분포할 때 요놈의 또 평균과 표준 편차가 원래 모비율이랑 특별한 관계 있었던 거 기억나나? 표본 비율 P hat의 평균은 원래 모비율과 같았고요. 그 다음에 표본 비율 P hat의 분산은 우리가 어떻게 구했냐? 표본 비율 P hat의 분산은, 그죠? n분의 PQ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요 Q라는 건 1 빼기 P. 그럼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면은 그 표준 편차인 거죠, 그죠? 그래서 요 다음 자리에 요 표본 비율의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P, 원래는 PQ, 그지? 요게 모비율이고 요게 모비율의 1 빼기 P 한 건데, 그지? 자, 여기서는 표본 비율로 해도 상관이 없더라. 우리 저번 시간 할 때도 추정을 할 때 원래 이 시그마가 모집단의 모표준 편차였는데 모표준 편차가 모를 때는 이 시그마 대신에 그 표본의 표준 편차를 써도 크게 차이가 없다고 배웠단 말이에요, 그지? 물론 약간 오차는 있을 수 있지만은 큰 차이는 없다. 네. 모비율의 추정을 할 때도 원래는 요렇게 곱해주는 건데 이게 표준 편차이기 때문에, 근데 모비율을 값을 모를 때는 표본 비율 가지고 추정을 해도 크게 차이가 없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다른 건 다 똑같은데 95%뭐 90% 마찬가지 99%로 모비율 추정할 때도 1.96 대신에 2.58로만 바꾸면 되고 뭐 크게 차이 나는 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표본 평균 X바의 소위 말하는 표준 편차, 뭐야, 표본 비율 P hat의 표준 편차, 그걸로만 잘 곱해주면은 추정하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 99%는 똑같은 거니까 생각하고, 자, 그럼 요걸 가지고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254페이지. 자, 그래서 필수예제 6번을 보면은 254페이지 이제 모비율을 추정하는 건데 문제 읽어보면은, 자, 일단 과수원에서 생산되는 참외 중에서 600개를 일단 임의로 추출 뽑았대, 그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600개라는 게 참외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전체 중에서 600개를 뽑은 하나의 뭐다, 이게? 표본이다.
근데 그 표본 하나 600개 중에서 당도가 12 이상인 참외가 240개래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첫 번째 요 문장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뭐냐? 당도가 12 이상. 자, 당도가 12 이상이라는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 그지? 특성을 갖고 있는 참외가 600개 중에 240개인데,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모비율을 알 수 있냐, 표본 비율을 알 수 있냐?
표본.
표본 비율 P hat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600개가 하나 표본이니까. 그래서 600개 중에 240개가 표본 비율이고, 이걸 약분을 하면 뭐가 되냐?
10분의 4. 0.
10분의 4. 0.4가 되냐? 그래서 한 표본의 표본 비율이 0.4인 걸 찾았다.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는 모든 참외 중에서, 모집단 전체 중에서 똑같은 특성, 당도 12 이상인 특성을 갖는 그 참외의 비율을 P라고 했다. 그럼 요 P가 무슨 비율을 얘기하는 거냐? 이게 모비율인 거죠. 그죠? 모집단 전체 비율인 거니까. 그래서 그 모비율 P를 첫 번째는 95% 신뢰도로 추정하고 99% 신뢰도로 추정을 해버려요. 자, 그냥 마치 공식처럼 따라가면 됩니다. 자, 실제 모비율 P 값은 그래서 이제 모비율 똑같이 표본 비율 아까 보인 거 있죠? 0.4에다가 똑같이 뭘 더하고 빼주면 되는데, 95% 1.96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1.96. 자, 이제 뒤에 곱할 때는 모비율 추정할 때 이 곱하는 값을 잘 신경 쓰면 되는데, 루트 n분의 p hat q hat, 그지? N이 얼마냐? 표본의 크기 600개, p hat 표본 비율 0.4, Q는 1 빼기 0.1 빼기 p hat이니까 0.6. 그래서 요거를 양변에 더해주고 빼주면 된다. 자, 그 다음 마무리는 결국 토 나오는 소수 계산. 그래서 이거 계산해서 루트값 정리하고 뭐 곱셈 다 해서 결국 소수의 계산으로 열심히 계산해서 답을 잘 정리해주면 됩니다. 99%는 뭐 2.58로 1.96 대신에만 바꿔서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크게 어렵진 않으니까는 일단 추정하는 거, 뭐 신뢰 구간 하는 방법을 잘 좀 외워둬야 되겠죠. 그죠? 자, 이제 마지막 256페이지에 요 유형 두 개 하면은 일단 한 번씩 개념들 다 보는 건데, 자, 똑같은 문제인데 그냥 별 차이 없습니다. 7번은 또 마찬가지 전체 회사 직원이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모집단 전체는 뭔지 모르겠는데 그 중에서 이번에는 N명을 추출한대요. 이제 요 N 값이 안 나와 있어. 표본의 크기가 몇 명인지 몰라요. 요게 하나의 표본인데 그 추출해서 그 사람 N명의 출근 시간 30분 이하라는 요런 특성을 갖는 그거의 비율을 알아보니까 0.2가 비율이래요. 그죠? 그러면 이 0.2는 무슨 비율을 얘기한다?
P.
P hat 표본 비율을 얘기하는 거고, 자, 구하고 싶은 거는 전체 직원 중 똑같은 특성 30분 이하의 비율을 그냥 P라고 했다. 요 놈은 모비율을 얘기하는 거죠. 계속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99% 신뢰 구간으로 신뢰도로 추정을 해봤어. 신뢰 구간을 정해보니까 정해놨어요. 문제에서. 그지? 그래서 이번에 반대로 이렇게 n 값 구하는 거죠. 자, 똑같이 0.495 두 배 하면은 0, 99% 되는 거 이해됐죠? 그죠? 그래서 그때는 2.58로 계산하라. 그럼 둘 중에 뭐 하나만 하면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굳이 뭐 구간을 다 정할 필요 없이. 자, 요걸로 할까? 이놈의 0, 요 우변 자리가 표본 비율 P hat에다가 더한 값이다. 99%는 2.58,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 요 우변 계산한 자리가 요거다라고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P hat은 얼마고?
0
0.2고요. 2.58에다가 곱하기 루트 n 값은 아직 모르겠어요. P hat이 어디가 0.2. 그럼 Q hat은 0.8.
0.8.
자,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계산한 요 놈이 요 놈이랑 같다 해서 그냥 방정식 풀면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하세요. 계산 <laughs> 할까? 0.3032. 그럼 일단은 양변에 0.2를 뺄까? 0.2를 빼면은 요 남은 값이 0.2를 빼면 얼마냐?
0.10.
0.103이죠, 그죠? 그러면은 2.58 곱하기, 자, 요것도 이 분자는 처리합시다. 이거 처리할 수 있어요.
내려왔어요.
0.2 곱하기 0.8은 계산하면 얼마니까? 0.
0.4.
0. 에?
네? 0.
아, 0.16이니까 그죠? 이게 루트 씌워버리면은 0.4가 되죠? 분모는 루트 n, 그지? 그렇게 따로따로 계산되는 건 계산해버리고 요 놈이 0.2를 뺀 거 1032. 그럼 또 어떻게 2.8을 나눌까? 아니면은 뭐 일단 이 구하고 싶은 게 분모에 있으니까, 그죠? 일단 분모 루트 n을 양변에 곱해버리고, 양변에 곱해버리면은 이런 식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놈 좌변을 0.1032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지? 그럼 나눠주면은 루트 n 값이 0.1032분의 2.58 곱하기 0.4. 자, 그럼 요것만 잘 처리를 하면 됩니다.
양
뭐 곱하고 약분할까?
만을 곱해.
어이구, 이거 딱 곱셈을 해버리니까 1032가 나오네?
네.
맞냐?
0.1032 분모는 그대로 두고 258이랑 4를 곱해버리면은
0.1
1.0.
또 1032가 나오는데 그게 소수점 몇 자릿수냐?
세 번째.
세 자릿수냐, 그지? 하나, 둘, 세 자릿수니까 1.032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걸 착 정리하면 얼마가 나오냐? 10이 나온다고요. 루트 n이 10인 거니까 그냥 n은 100이 된단 말이야. 소수 계산만 잘해주시면 돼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구간이 먼저 나와 있을 때 뭐 n 값 이런 거 구하는 것도. 자, 8번은 신뢰 구간의 길이. 요거는 뭐 모평균 추정할 때도 했습니다. 자, 신뢰 구간의 길이 바로 갑시다. 신뢰 구간의 길이는 오른쪽에서 왼쪽 걸 빼는 거란 말이야. 그럼 둘이 탁 빼면은 표본 비율 P hat은 날라가고 뭐만 두 배가 남는다. 2 곱하기 95% 신뢰 구간할 때는 1.96이니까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 그죠?
루트 N
그게 두 개 남는 게 신뢰 구간의 길이죠. 자, 여기 또 n개 표본의 크기 n은 모르고요. 그 중에 불량률 10%, 불량이라는 비율, 요게 표본 비율 P hat이죠. 10%니까 뭐로?
0.
0.1로 바꾸면 되고 Q hat은 0.9가 될 거고, 요게 신뢰 구간의 길인데 그 신뢰 구간이가 0.0392 이하가 되래.
0.
그럼 뭐 쓰면 되지 뭐. 요놈이 0.0392. 이번에는 방정식이 아니고 부등식을 풀면 된다. 아, 똑같이 갑시다. 1, 0.1, 0.9 곱하면은 0.09니까 루트 씌우면은 0.3이 되겠죠.
0.3. 0
자, 똑같이 분모 루트 n 곱해버리고 0.0392를 또 나눠버리면은 루트 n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루트 n의 범위가 크거나 같다죠. 크거나 같다가 되고 얘를 나누는 거니까
0.0
0.0392분의 2 곱하기 1.96 곱하기 요 루트 계산한 게 0.3, 그지?
0.3
자, 그럼 여기 정리할 때 뭐 약분되는 거 보이냐?
1.96이랑 좀 비슷한.
2랑 1.96을 싹 곱하면은 390이 나오는 거 알겠냐?
네.
그지? 그럼 또 0.0392분의 얘네들이 곱하면은 3.92가 됩니까? 3.92 곱하기 0.3. 그럼 3.92랑 0.0392를 약분 딱 시켜버리면은 얼마가 되고요?
100 100
100이 됩니까? 100 곱하기 0.3이니까 30이 되네.
30.
그래서 루트 n이 30 이상인 거니까 그냥 n은 얼마 이상이냐? 900 이상이라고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계산만 일단 정리를 잘 해주는 필요가 있고, 뭐 기본 개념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